기미, 주근깨, 검버섯 등 색소질환이 고민이라면 들어와. 오늘은 우리 아빠랑 데이트하는 날. 사랑하는 우리 아빠, 내가 맛있는 거 사드릴게요. 아빠, 얼른 나가자. 아니, 이게 뭐야? 우리 아빠 언제 이렇게 얼굴에 기미랑 검버섯이 많아졌지? 우리 아빠 나 키우느라 고생하셔서 그런가 봐. 너무 속상해. 안 되겠다. 아빠, 오늘 나랑 피부과 가자. 기미, 주근깨, 검버섯 등 깊은 색소질환의 효과가 좋고 화이트닝 효과까지 있는 피코플러스 토닝 어떠세요? 색소치료로 유명한 피코플러스 토닝이요? 당장 해주세요. 우와, 이게 누구야? 우리 아빠 왜 이렇게 멋있어졌어? 엄마가 깜짝 놀라겠는걸? 얘들아, 너희들도 부모님께 효도하자. 내가 시술에 대해 설명해줄게. 피코플러스 토닝은 짧은 시간에 강력한 순간 레이저를 조사하여 비정상 색소만을 제거하는 시술로 기미, 잡티, 주근깨, 검버섯 등 깊은 색소 질환의 효과가 아주 좋고 거기에다가 멜라닌 색소에 흡수되는 파장을 이용해 주변 조직의 열 손상은 거의 없는 데다가 색소 치료는 물론 안면 홍조, 모근 수축도 함께 개선되어 피부톤이 전체적으로 맑아지는 시술이라니까. 얘들아, 우리 키우시느라 생긴 부모님의 고생의 자국을 우리가 같이 지워버리자고. 그럼 바이!